안녕하세요. 김병삼 목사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 읽기 드라마 바이블 시작하죠. 여호수아 1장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제 introduction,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참 많은 어려움만 주신 게 아니라 변화를 통해 큰 축복을 허락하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올해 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드라마 바이블을 읽기 시작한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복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번 여호수아를 통해서도 그런 영적 성장의 기쁨을 우리가 맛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큰 축복은 이 드라마 바이블을 준비하면서 이 introduction 부분들을 배은주 목사님이 잘 준비를 해주셔서 제가 설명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는데 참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Introduction을 여러분들이 짧지만 잘 듣고 성경을 이렇게 읽어가는 방식, 그리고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또 묵상글을 나눌 수 있다면 이번 우리들에게 주어진 한 주간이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호수아서는 1장부터 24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1장부터 5장까지. 자, 여호수아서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모세가 죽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죽었다고 하는 일이 얼마나 큰 일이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훌륭한 지도자를 잃었다고 하는 것. 여호수아에게 있어서는 그가 믿고 따르던 지도자를 잃음으로 인해서 그가 그 뒤를 이어가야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아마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찾아왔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보는 이 말씀 가운데서는 아주 드라마틱한 재미난 이야기들이 펼쳐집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렇게 한 소설을 보는 것처럼, 역사를 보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들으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할 일은 한 사람의 죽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끝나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여호수아를 통하여 어떻게 역사하시느냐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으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자료를 준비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들이 보아야 될 것, 아주 멋진 표현이더라고요. 하나는 이 전쟁은 하나님에 의한, 영어로 이야기하면 by God, 하나님에 의한 전쟁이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위한, for God, 하나님을 위한 전쟁이었다. 우리들은 흔히 이 전쟁을 생각할 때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말을 하지만 여기 나오는 가나안 정복의 전쟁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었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세 번째, 하나님의 전쟁, of God.
요 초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By God, for God, of God. 아주 좋은 인사이트를 주리라고 생각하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만을 주인공으로 삼으신 것, 그들만을 축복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들에 대한 심판도 하나님은 여전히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있는 백성, 그 땅을 정복하는 이스라엘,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 모두에게 적용되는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전쟁에는 내 편, 네 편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오직 너희들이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이것을 묻고 있습니다. 이 물음을 가지고 성경을 잘 읽어갑시다. 첫날 끝.